게이샤갱 반갑습니다, 여러분. 제가 진짜 오랜만에 돌아왔죠. 너무너무 바빠가지고 이제야 제가 이제 새로운 리뷰 영상을 올립니다. 네, 많이 기다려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들어가기 전에 여러분들 어, 이제 아이폰에도 게이샤갱 멤버십 가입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멤버십 가입을 많이 해주시면 저에게 또 큰 도움이 되고, 이런 리뷰들, 이런 도구들 리뷰하는데 굉장히 큰 많이 도움이 되고, 제가 월에 한 번씩 어, 새로운 도구들 제가 리뷰하고 제가 이제 무료로 어, 멤버들 중 한 명 뽑아가지고 보내드리니까 많이 네, 또 관심 부탁드립니다. 왜냐면 제가 또 한동안 동안 안 하니까 멤버십이 쫙 내려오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많이 가입 네, 부탁드립니다. 큰 힘이 됩니다. 이번에 새롭게 리뷰해드릴 제품은 바로 이 Next Level Brewer입니다. 이건 전혀 에스파와 관련 없고요. <laughs> 넥스트 레벨인데 이 dripper는 이제 미국에서 만들어졌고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갖고 있는 brewer인데, 일단 여러분들 딱 볼 수 있는 게 어, 이 dripper 어디서 비슷한 거 본 것 같은데 라는 느낌이 드는 dripper긴 합니다. 예, 바로 트리콜레이트죠. 예, 제가 이 리뷰는, 이 dripper의 리뷰는 어, 제가 한 몇 개월 전에 했었는데 어, 이 dripper의 장점과 왜 어, 좋은지 제가 이렇게 좀 강추를 했었는데, 보시다시피 트리콜레이트와 비슷한 아니면 똑같은 원통형 dripper입니다. 근데 보시다시피 면적 자체가 굉장히 다르죠. 이게 훨씬 더 원통형 자체가 크고, 그리고 내부를 보시면 여기 이제 여기 밑에 이제 필터 페이퍼를 깔고 어, 내려오는 이제 추출구의 형태와 크기 자체가 굉장히 다르죠. 그래서 처음에 쓰기 전에 봤을 때는 이거 트리콜레이트랑 너무 비슷한 결과물을 가져오지 않을까라고 편입견을 가지고 있었는데, 막상 써보니까 트리콜레이트랑 너무너무 달라요. 결과물도 다르고, 근데 이제 이거를 만들어진 형태와 어, 크기 그리고 구조를 보면 왜 다른지, 어, 이 친구들이, 이 제작사가 뭘 추구하는지를 좀 어, 자세히 알 수 있었는데, 일단 여기 안에 보면 그래도 나름 디테일하게 이 dripper를 사용할 때 어, 추천 레시피와 비율, 추출 비율과 뭐 물 온도, 뭐, 어, 세부한 사항들을 잘 알려줘요. 알려주고, 또 여기 추천한 레시피로도 해보고, 그리고 이거를 수입하시는 도안커피 레시피를 좀 많이 따라 해봤는데 어, 다 괜찮은 결과가 있었는데, 그 결과물들이 거의 제가 느끼기에는 내 커피 취향과는 좀 먼 결과물들이 좀 많이 나온다라고 생각해서 이거는 내가 좀 더 갖고 놀고 어, 내가 좋아하는 뉘앙스가 나오게 레시피를 설계해봐야겠다라고 해서 어, 레시피를 어떻게 보면 새로 만들어 왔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이제 에이, 좀 아쉬운 점은 뭐냐면 한 시-, 아, 진짜 최소가 십육 그램 같아요. 예를 들어 십이 그램, 뭐 십 그램은 절대 못 쓰고, 절대 못 쓰고, 권장드리는 제가 최소, 어, 한 잔 거의 분량은 십팔 그램이거든요. 십팔 그램. 그래서 십팔 그램 정도가 최소고, 그 이상 예를 들어서 삼십 그램, 사십오 그램까지는 괜찮을 것 같고, 이게 그 워낙 이제 넓다 보니까, 베이스가 넓다 보니까, 어, 십팔 그램 이하로 하면 channeling이 좀 많이 생기고 bypassing이 생겨요. 이 brewer를 사용해서, 어, 어떤 결과물을 얻는지, 그리고 제 레시피는 어떤지, 그리고 레시피는 제가 생각하기엔 그래도 따라하기 쉬워요. 그리고 일관성도 좀 고려를 해가지고 이게 집에서 브루잉 하던 아니면 매장에서 브루잉 하던 좀 더 일관성이 있을 수 있는 레시피를, 어, 계속 설계를 했거든요. 지금 나와 있는 레시피들 중에 많은 레시피들이 swirling을 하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swirling 하면서 해봤는데, 저는 오히려 swirling을 추가하면서 결과물들, 그래서 농도와 수율이 계속 왔다 갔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swirling 대신 대체할 수 있는, 어, 요소를 넣었고, 그러면 본격적으로 제가 핫 레시피 한 잔, 한 잔 분량 레시피를 어떻게 하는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넥스트레벨 brewer로 핫 레시피 한 잔용, 어, 공개해 드리겠습니다. 일단 넥스트레벨 brewer는 위에 이렇게, 어, 물을 붓는, 그래서 물을 부-, 골고루 분배해주는 역할을 하는 샤워 스크린이 있고, 밑에는 이렇게, 아, 이거 빼기가 좀 힘들어. 밑에 이제 이렇게, 어, 필터를 위에, 종이 필터를 위에 올려놓고, 이게 어떻게 보면 추출구죠. 추출구 역할을 하는 건데 굉장히 사이즈가 큰 거를 볼 수 있어요. 어떻게 벌집 같은 모양처럼 돼 있고, 어, 이 같이 dripper를 사면 백 메가 오는데 필터, 필터가, 이게 이제 필터 고정이 이제 좋은 이유는, 얘 같은 경우에는 트리콜레이트 같은 경우에는 딱 어떻게 보면 내가 올려놓고 잘 맞춰야 되는데, 이거는 위에 이제 위에 이 원통 형태가 딱 올라가서 고정을 시켜주기 때문에 어디 빈틈이 생긴, 생길 일은 없다. 이거에, 이게 가장 어떻게 보면 좋은 것 같고, 근데 여기서 진짜 저는, 어, 이 dripper를 테스팅을 해보면서 많이 느낀 게, 이게 지금 면적도 크고 dripper 자체도 엄청 크고, 지금 단 이제 커피가 들어간 다음에 커피가 들어간 다음에 물을 넣을 때 이 원통형 자체가 사이즈가 크다 보니까 이 dripper를 예열을 제대로 안 해준다 그러면, 어, 열 손실이 너무너무너무너무 너무 큽니다. 예, 그래서 이걸 예열하실 때 보통 필터만 rinsing을 조금만 하지 마시고 어떻게 하냐면 이 샤워 스크린도 예열을 같이 해줘야 돼요. 왜냐면 우리가 처음에 물을 부을 때 이게 차가우면 물 이제 떨어지는 물의 온도가 엄청 내려가거든요. 그래서 거의 저는 한 거의 오백 밀리리터? 그래야 우리가 물을 부었을 때 이 dripper에서 온도가 빼앗기는 걸 최소화시킬 수 있거든요. 제가 이제 원두 십팔 그램을 넣을 건데 이 원두의 입자 사이즈를 보시면 지금 이케이 사십삼 에스로, 이케이 사십삼 에스로 구 점 오를 갈았습니다. 좀 꽤 굵은 편이에요. 보통 제가 뭐 하리오 브이식스티 한 잔 내릴 때 한 팔 점 이 쓰거든요. 근데 구 점 오면 꽤 굵은 편이고 십팔 그램을 넣어줄게요. 에티오피아 내추럴이고 파피초 내추럴이라는 커피고 센터커피에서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걸 settling 해줄 때 트리콜레이트랑 이거 똑같아요. 이게 옆에 치지 마시고 그냥 살짝 이렇게 흔들어 주세요. 살짝. 절대 치지 마세요. 과하게 치지 마시고 평면이 다 그래도 다 비슷한 것 같다라고 했을 때 그럼 준비된 거고, 위에 다시 샤워 스크린을 올려주시고 그런 다음에 물은 구십육 도입니다. 구십육 도고요. 물은 구십육 도고 처음에 우리가 뜸을 들일 때 타이머를 시작하면서 뜸수를 육십 그램을 부어줄 거예요. 육십 그램을 부어주고, 그리고 뜸 시간은 일 분을 가져갈 건데 여기 지금 뜸수가 다 안 들어갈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살짝 이렇게 흔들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서 swirling을 하지 마세요. 제가 swirling을 해보니까 이게 왜 하는지는 알겠어. 이걸 좀 더 골고루 잘 섞이게 하는 줄 알겠는데, 근데 일단 첫 번째 미분 이동이 좀 많이 일어나고, 그래서 추출 시간이, 어, 불필요하게 너무 길다. 그래서 쓴맛이나 뭐 추출 수율은 올라가지만 제가 경험했을 때는 별로 그렇게 좋은 영, 이제 효과를 안 보고, 그리고 일관성이 떨어졌고요. 이게 좀 추출 이제 뜸 시간을 좀 오래 가져가는 이유는 이게 베드가 균일하기 때문에 좀 더 길게 해주면서 저희가 이제 추출을, 본 추출을 시작할 때 일 분이 될 때 이렇게 시작을 할 때 훨씬 더 커피들이 잘 추출이 될 수 있도록 원활하게 추출력이 좀 더 올라갈 테고, 이산화탄소도 원활하게 배출이 될 거고, 그래서 이걸 이백팔십 그램까지 쭉 부어주세요. 이렇게 이백팔십이 그램. 그런 다음에 물 또 한번 이렇게 shaking 해주시고 이제 stirring을 해줄 건데 이 표면에 대고, 그리고 물, 물 위에서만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해주고 닫아줘요. 이걸 닫아줘야 안에 이제 열 빠져나가는 게 훨씬 덜 이제 열 손상이 덜 됩니다. 이렇게 swirling이 아니라 숟갈로 표면에 대고 열 번 해주는 이유가 와류를 만들어주는 거예요. 와류를 만들어주면 일단 내가 swirling 하는 것보다 더 일관적이게 이렇게 섞을 수 있고, 딱 열 번을. 그리고 물 위에서 이제 와류를 만들어주면서 물이 내려가면서 회전력이 생기죠. 그리고, 어, 커피, 어, 추출 수율에도 이제 농도나 수율을 올리는 데도 훨씬 더 도움이 되고, 무엇보다 일관성이 가장 좋습니다. 네, 제가 지금 이거를 이런 방식으로 거의 열 잔 이상 연속으로 해봐, 해봤는데, 이렇게 하는 게 추출 수율이나 이런 게 훨씬 더 잘 나와요. 잘 나오고, 그럼 물론 우리가 와류를 만들었으니까 커피 베드가 딱 이제 모든 커피가 추출됐을 때 커피 베드를 보시면 좀 더 돔 형태로 나올 거예요. 돔 형태로 나올 거고, 이렇게 하는 게 제 지금 경험상 수율도 잘 나오고, 그리고 무엇보다 커피 맛이, 이 넥스트레벨 같은 경우는 제가 왜 트리콜레이트랑 좀 다르다고 했냐면, 일단 첫 번째는 트리콜레이트는 뭔가 어, 쥐어 짠 느낌이에요. 진짜 어, 커피에, 커피가 가지고 있는 고유 향과 맛을 진짜 굉장히 쥐어 짠 느낌이지만, 이거는 약간 그런 느낌은 아니고, 어, 넥스트레벨은 좀 더 뭔가 클레버랑 하리오의 약간 그 사이라고 해야 되나? 뭔가 깨끗하면서, 어, 뭔가 침출식에서 나오는 약간 body감이나 단맛을 가지고, 그리고 추출 시간도 좀 더 훨씬 빠르고요. 보면 지금 삼 분 이십 초인데 한 삼 분 삼십 초면 끝날 것 같거든요. 지금 베드를 보시면 뭔가 돔 형태인 걸 보실 수 있죠. 그래서 이렇게 돔 형태가 되면서 지금 삼 분 사십 초에 추출 끝 이렇게 됐습니다. 그래서 베드도 돔 형태로 나오고, 그리고 이 위에 이제 마지막에 stirring 잘 해주시면 매번 저렇게 나오면서 수율이나 농도도 굉장히 잘 나오거든요. 오, 간당간당 이백삼십팔 그램 나왔습니다. 이백팔십삼, 이백삼십팔 그램 나왔고, 그럼 우리가 수율을 한번 재봐야죠. 그래서 지금 영 점 육이가 나오거든요. 아, 일 점 육이가 나오는데 수율도 굉장히 높죠. 높은 편이고, 브이에스티 앱에 보면 아마 이십이 퍼센트 이상 될 거예요, 이게. 그래서 이게 원통형이다 보니까 일단 첫 번째 bypassing이 안 일어나죠. 거의 안 일어나고, 훨씬 뭐 브이식스나 칼리타보다 bypassing이 안 일어나기 때문에 커피가 가지고 있는 고형물들을 어떻게 보면 물의 추출력으로 인해서, 어, 포텐셜을 백 퍼센트 사용해서 이렇게 커피 성분을 잘 추출을 해가지고 농도도 높고, 근데 마셔보면 수율도 높지만 쓴맛이나 이런 게 없다는 거죠.
그래서 이 레시피는 뭔가 swirling 없이 어떻게 보면 일관성이 굉장히 좋으면서 이 커피를 마셔보면 와, 굉장히 좀 놀랄만한 어, 결과물이 좀 나오는 것 같아요. 좀 더 섬세한 느낌? 네, 그래서 이런 뭐 게이샤나 좀 더 산미가 많거나 좀 섬세한 커피 원두들이 좀 더 잘 어울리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러면 아이스 레시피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아이스 레시피 공유해드리겠습니다. 지금 서버 아래 칠십 그램의 얼음이 담겨 있고, 위에 그러면 넥스, 넥스레벨 brewer를 올려준 다음에 지금 여기 똑같이 십팔 그램이 있거든요. 원두 십팔 그램인데 입자는 지금 이케이 사십삼으로 팔 점 삼으로 갈았습니다. 그래서 아까보다 일 점 이 이케이 사십삼으로 정도를 더 곱게 갈았고, 똑같이 이거는 아까 핫처럼 너무 옆을 치지 말고 잘 세팅 해준 다음에 영 점 사 주시고 위에 올려주신 다음에 여기 지금 예열도 진짜 충분히 했거든요. 거의, 거의 지금 완전 거의 뜨거워요. 뜨겁고 물 온도는 아까 핫은 구십육 도였는데 아이스는 제가 구십팔 도로 잡았고요. 얘가 똑같이 타이머 시작하면서 육십 그램 골고루 원형 그려주면서 육십 그램 해주시고, 이것도 똑같이 일 분 기다려줄 거고, 어, kettle 같은 경우는 다시 구십팔로, 구십팔 도로 보온을 해주시고, 위에 추가 물들 있는지 이렇게 잘 골고루 부어주시면 이렇게 잘 커피들이 물을 먹습니다. 그래서 너무 이게 pre-infusing 양을 너무 늘려버리면 추출이 너무 빨리 시작하거든요. 그래서 그냥 딱 적당한 양, 거의 한 일 대 삼 비율, 추출, 어, 처음 뜸 들이는 물은 일 대 삼 비율로 해주시고 일 분 정도 해주시면 됩니다. 배전도가 좀 강한 걸 쓰시면 이제 시간을 일 분이 아니라 한 사십 초까지 해주셔도 되고, 뜸수도, 어, 좀 더 적게 하셔도 돼요. 그래서 일 분이 되면 어떻게 할 거냐면 아까랑 똑같아요. 지금은 아까는 이백칠십까지 부었지만 지금은 백팔십까지 일 분 됐을 때 그러니까 백이십을 더 추가해 주는 거죠. 백팔십이. 그리고 물들이 잘 내려갈 수 있도록 보고 위에 남은 거는 좀 이렇게 흔들어 주시고, 그 다음에 아까 똑같이 여기 대고, 표면에 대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렇게 하면 다시 닫아주고, 그래서 지금 더 적은 물량을 쓰기 때문에, 어, 총 추출 시간은 좀 더 빨라질 거고, 그래도 입자를 훨씬 더 얇게 했기 때문에 뭐 너무 차이는 안 날 거예요. 그래도 한 삼십 초 정도는 더 빠르긴 할 거지만, 이때 이제 돌릴 때가, 돌릴 때 열 번 딱 주어주시고 저어주신 다음에, 이게 저어주실 때 이제 유의할 점이 베드를 긁으면 안 되겠죠? 그러면 딱 channeling이 발생할 테니까 베드를 긁지 마시고 물 표면 위에만, 그래도 충분한 와류가 생기거든요. 충분한 와류가 생기니까 너무 막 세게 돌리지 마세요. 밑에까지. 그래서 또 여기서 돔이 생기는 걸 볼 수 있고, 아마 이제 삼 분 초반대 끝날, 수, 끝날 것 같은데, 그래서 brewer도, 이 넥스트레벨 brewer도 충분히 예열을 하고, 그래서 구십팔 도란 물을 썼기 때문에 벌써 이제 밑에 얼음들 칠십 그램은 다 녹았고, 그래서 이거는 보온력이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그냥 여러분들 만약에 넥스트레벨 있으시면 예열을 진짜 충분히 안 한 거랑, 어, 그냥 상온에 있던 넥스트레벨로 똑같은 레시피로 하시면 맛이 아예 다릅니다. 상온으로 있던 넥스트레벨로 하시면 산미가 훨씬 더 튀고, 그게 막 긍정적인 산미가 아니라 오히려 좀 약간 부정적인 맛들이 나와요. 그래서 지금 삼 분 십 초에 끝났습니다. 추출. 삼십 초 추출이 끝났고 얼음이 다 녹았죠? 얼음잔에 쫙 부어주시고 맛을 한번 볼게요. 와, 딱 마셨는데 일단 농도도 그냥 일반 브이식스에서 아이스 산 거랑은 차원이 다르고요. 훨씬 더 질감이, 어, 상승을 했고, 뭔가 좀 더, 좀 더 이제 찐득거리는 약간 그런 바디감? 농도가 높으니까 훨씬 효율 있게 추출했으니까 향미도 훨씬 더 살아있고, 그러니까 단맛이 매우 매우 좋습니다. 네. 그래서 이게 와, 이게 먹어보면서 제가 아까 아이스 레시피 잡으면서 생각했지만 이런 넥스레벨이나 트리콜레이트 같은 경우는 진짜 약간 아이스가 좀 진리인 것 같긴 해요. 이런 레시피가. 아무튼 이번 리뷰 시간은 여기까지였고요. 어, 흥미로운 dripper로 또 이렇게 오랜만에 리뷰하니까 너무 좋았고, 어, 넥스레벨 뭐 구매 의향이 있으신 분들은 뭐 한번 고려해 보셔도 될 것 같고, 근데 뭐 이런 원통형이 아직 없다 그러면 오히려 넥스레벨을 먼저 사시는 게, 어, 제 생각에는 좀 더 초보분들이나 이런 분들한테 더, 어, 좋지 않을까. 이런 원통형의 효과와 그리고 일반 뭐 브이식스나 칼리타의 차이점을 느끼려면, 그래서 그리고 일반 분들이 딱 하기에 좀 더 쉬운 레시피를 좀 더 내가 제가, 어, 설계해드리지 않았나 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또 다음 시간에, 어, 다른 리뷰로 찾아오겠습니다. 갱갱.